보호자에서 환자가 되신 어머니께 전하는 편지. 어머니, 기억하세요? 2020년 12월 7일 제가 처음 백혈병 진단을 받았을 때 어머니께서 엄마가 꼭 지켜줄게 라며 부둥켜 안으며 울었던 그날. 아직도 생생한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 잠시 추억여행 해볼까요? 다시는 생각하기도 싫은 제 첫 관해 항암치료. 지금이야 웃으며 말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다 포기하고 싶었어요. 차라리 이대로 죽여줬으면 생각할 정도로 너무 아팠고 힘들었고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버텼는지 싶은데 어머니 덕분에 그 시간들을 다 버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2주간 장마비에 의한 복통으로 음식 섭취도 움직이지도 못하고 진통제도 효과가 없어 매일매일 고통스러워할 때 어머니께서 잡아주신 그 손. 중환자실에서 응급수술을 받기 전 잠깐의 면회 때 절 안아주며 진정시켜 주시던 어머니의 따뜻한 품. 응급수술 후 중환자실에서 수술 직후 마약 진통제도 들지 않는 너무 심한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을 때 아들, 엄마 아빠가 밖에서 항상 응원해, 사랑해. 무엇보다 힘이 되던 문자 한마디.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항상 옆에서 응원해 주시던 어머니 덕분에 버텼고 이겨내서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 같아요. 다른 보호자분께 들었어요. 저 때 어머니 정말 많이 힘들어하셨고 중환자실 앞에서 많이 우셨다고. 늦었지만 이제서야 말하네요. 그때 어머니도 밖에서 포기하지 않고 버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머지의 5번의 항암치료도 쉽지 않았죠. 구토, 고열 증상은 기본에 수술 후유증으로 인한 복통, 설사, 항문통증, 간 농양으로 인한 배액관 착용까지. 매 치료마다 쉽지 않았지만 어머니가 옆에 계셔서 꼭 다시 어머니와 예전으로 돌아가기 위하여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고 정신력으로 버텼죠. 그렇게 모든 항암 치료가 끝났을 때 정말 행복했어요. 어머니도 행복하셨겠죠?
이제 간 농양 제거를 위한 간 절제 수술만 받으면 다 끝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퇴원 3주 후 어머니가 백혈병 판정을 받으셨을 땐 전 정말 충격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내가 울면 어머니도 따라오실 것 같아서 눈물 꾹 참고 괜찮다고 잘 치료받고 오시라고 말씀드렸지만 어머니가 가시고 나서 방 안에서 혼자 많이 울었어요. 멘탈이 완전히 박살이 났고 세상에도 너무 화가 났어요. 어머니가 무슨 잘못이 있길래 대체 왜? 정말 화가 났고 어머니께 너무 죄송했어요. 모든 게 제 잘못 같아서. 제가 조금만 덜 아팠으면 병원에서 투정 부리지 않고 짜증 같은 거 내지 않았으면. 어머니는 항상 그러셨죠. 엄마가 병에 걸린 건 너 잘못이 아니야 라고. 저랑 어머니는 유전성을 가지고 있는 돌연변이 세포를 가지고 있다고 전 세계에 30가구, 국내에는 단 2가구밖에 없는 희귀성 돌연변이 세포를 가지고 있다고 교수님께서 나중에 자세한 검사 결과를 알려주셨죠. 하지만 저는 지금까지도 제 잘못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를 간호하시면서 저의 치료가 너무 힘들었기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셨고 몸 관리도 못하셔서 병에 걸리셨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프기 전에도 아픈 후에도 나이에 비해 어른스럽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런 저도 어머니 옆에만 있으면 꼭 애가 되는 기분이더라고요. 밖에서는 느낄 수 없는 편안함, 포근함, 맘 놓고 기댈 수 있는 유일하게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존재셨죠. 그래서 병원에서 힘들 때마다 투정 부렸는데 그게 이런 결과를 초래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항상 당연히 곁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은 순간 정말 많이 후회되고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도 아빠나 누나 앞에서 최대한 웃고 힘들어도 힘든 척 안 하고 그랬었죠. 근데 그 행동이 우울증이라는 결과를 초래할 줄은 몰랐네요. 어머니가 조혈모세포이식까지 다 끝난 후 집에 돌아오신 지 3달이 지났을 때 제일 먼저 제 우울증을 눈치챈 건 또 어머니셨죠. 방에서 혼자 우울증과 싸울 때 먼저 다가와 주셔서 감사했고 한편으로는 또 죄송했어요. 어머니, 올해 3월 제가 재발 판정을 받았을 때 어머니께 치료받지 않고 죽겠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 치료를 다시 받는 게 무섭기도 했지만 그렇게 말한 가장 큰 이유는 어머니랑 아버지께 더 이상 폐 끼쳐드리기 싫어서였어요. 또다시 나갈 치료비도 걱정됐고 간병인으로 들어올 사람도 없을 뿐더러 집안에 환자가 둘이면 너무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저도 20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누구보다 살고 싶고 우리 가족 얼굴 매일매일 보고 싶고 다 나아서 하고 싶은 거 엄청 많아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머니가 가장 원하시는 건 제가 살아있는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재발치료를 다시 시작했고, 이번에도 역시 힘들었지만 한 발 한 발씩 앞으로 나가다 보니 벌써 조혈모세포 이식을 받은 지 29일이나 지나서 어머니 옆에서 이 글을 쓰고 있네요. 저는 이 병에 걸려서 많은 걸 잃었지만 얻은 것도 있어요. 어머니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마 이 병에 걸리지 않았다라면 평생 몰랐을 아주 값진 선물을 받은 것 같아요. 우리 가족과 백혈병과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또 다른 시련이 닥칠지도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잘 이겨낸 것처럼 우리는 혼자가 아니기에, 가족이기에 전부 이겨낼 수 있어요. 저희의 끝은 좋은 결말이길 바라며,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꽃이 피듯이 시간이 지나면 저희 가족에게도 행복이라는 꽃이 필 거예요. 하루하루 같이 밥 먹고 얘기할 수 있으면 감사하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 봐요. 어머니, 아버지, 만약 제가 다시 태어나서 이 백혈병에 걸릴 사실을 안다고 해도 저는 어머니, 아버지 아들로 태어날 겁니다. 백혈병으로 받은 고통보다 당신들이 주신 사랑이 훨씬 크기에, 이 사랑은 돈과는 비교도 될 수 없는 값진 보물이기에 당신은 누구와 비교도 할 수 없는 최고의 부모님입니다. 지금까지 받은 사랑 다 돌려주기 전까지는 전 절대 편히 죽을 수가 없네요. 항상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지.